쉐보레 스파크가 단종된다는 소식이 포착되었습니다. 7월 12일 배정 물량까지 생산 후 단종된다는 공지가 사내에 전해졌다는 내용을 받고 얼마 후 공식적으로 한국 GM에서는 스파크 단종이라는 보도를 내놓게 되었습니다. 대우자동차 시절 티코 마티즈에서부터 시작해 쉐보레 스파크까지 이어져 오는 계보를 가지며 기아 모닝과 함께 경차 시장 양대 산맥의 한 축을 담당했던 쉐보레 스파크. 스파크와의 작별이 아쉬운 마음에 그 시작부터 현재까지의 기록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함께 그 긴 역사를 한번 뒤돌아보시죠. 1998년 대우자동차 티코의 단종 이후 아주 둥글둥글하고 귀여운 차량이 후속 차량으로 등장했습니다. Codename M100, 스파크의 조상님 마티즈 1세대죠. 무채색으로 가득한 국내 자동차 시장에 골드 컬러를 메인으로 내놓으면서 그 신선함을 불러일으켰고 디자인 또한 독특했는데 동그란 헤드램프와 앙증맞은 볼터치 같은 방향등은 귀엽다라는 소리가 자동으로 나오게 만들었죠. 귀여운 인상 덕분에 여성분들께 인기가 많았다고 하네요. 사실 마티즈 1세대의 디자인은 대우자동차 내부에서 만들어진 디자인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컨셉은 피아트 친퀘첸토 루치올라인데 자동차 디자인의 전설 조르제토 주지아로가 설립한 디자인 전문 기업 이탈 디자인에서 만든 컨셉이며 우리에겐 피아트 500으로 잘 알려져 있는 피아트 친퀘첸토의 다음 모델로 제안할 컨셉이었고 1992년 토리노 모터쇼에서 공개되었죠. 그런데 정작 피아트는 이 컨셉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는데 당시 대우자동차가 이 컨셉의 가능성을 인지하고 발빠르게 구매해 개발까지 이어지게 된 겁니다. 당시 현대차 그룹에서는 마티즈와 경쟁할 아토스, 비스토를 내놓지만 피아트 컨셉을 이어받은 마티즈에게 박살이 나며 처참한 패배를 맞이하게 되죠. 이 차의 광고 또한 굉장히 재미있었는데 당시 개봉한 고질라와 콜라보를 진행했었죠. 고질라는 할머니가 탄 마티즈를 밟고 지나가는데 마티즈는 전혀 짜부되지 않았고 오히려 여기 타고 있던 할머니는 고질라에게 노발대발하십니다. 이 차가 경차지만 아주 단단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광고였으나 실제로는 뻥구라였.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아무튼 어려웠던 IMF 시절 경차로 수요가 몰리며 국내 판매 1위를 수성했던 대우자동차의 성공적인 모델로 꼽히는 1세대 마티즈였습니다. 이후 대우차 중 1위를 해본 차가 없다는 슬픈 전설로 남았죠. 시간은 흘러 2년 뒤인 2000년 마티즈 1세대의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되었고 1.5세대 마티즈로 재탄생되었는데 1세대의 깔끔하고 귀여운 모습이 어째 살짝 꺼벙해 보이는 디자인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나름 중국 시장에도 판매가 활발히 이어졌는데 중국 체리 자동차에서 QQ라는 이름으로 마티즈를 카피한 경차를 판매하게 되었고 후문에는 외형만 닮은 것이 아니라 여러 부품들까지 호환할 수 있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GM대우에서는 외국 기업으로서는 어려운 중국 내 소송을 제기했는데 체리 자동차가 해외 진출을 염두에 두고 있어 GM대우가 만족할 만한 보상을 받았다는 내용이 있었네요. 마티즈 1.5세대는 제가 알바하러 나가던 치킨집 이모님이 타고 다니시던 차여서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잘 계시죠 이모? 사장님 몰래 치킨 많이 해.
마티즈 1.5세대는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전좌석 파워 윈도우 옵션과 CVT 미션이 추가되면서 연비와 편의성을 모두 만족시켜 주었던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CVT 미션에는 엄청난 불량이 도사리고 있었으니 미션이 고장나 도로에서 서버리는 사례가 속출했고, 교환을 받았지만 또다시 고장이 발생하는 사례가 계속 발생하면서 이 CVT 변속기는 마티즈의 흑역사로 남게 됩니다. 그리고 2002년 사정이 어려워진 대우자동차를 제너럴모터스가 인수하면서 GM대우로 새롭게 탄생하게 되죠. 2004년 파리모터쇼에서 쉐보레 M3X 컨셉이 선보인 뒤 2005년 마티즈 2세대가 All New 마티즈라는 이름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1.5세대 마티즈 흑역사였던 CVT 미션을 없애버리고 닛산 자동차 산하의 변속기 회사인 자트코의 4단 자동 변속기를 선택하면서 성능과 연비의 향상을 맛보게 되었죠. 디자인은 1세대 디자인을 계승하면서도 세련된 맛을 좀 더 살렸고 클러스터를 대시보드 중앙에 배치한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 더 흘러 2008년 막강한 경쟁 차량이 등장하죠. 바로 기아 모닝입니다. 사실 모닝은 2004년 1000cc의 배기량 엔진을 가지고 첫 등장했으나 800cc에서 1000cc로 상향 조정될 예정이었던 경차 엔진 배기량 제한이 거의 4년씩이나 미뤄지면서 경차 혜택을 받지 못해 애물단지 같은 차량으로 전락한 상태였죠. 하지만 결국 그 제한이 1000cc로 상향되면서 상대적으로 체급이 컸던 모닝이 경차로 편입되고 800cc였던 마티즈의 판매량은 눈에 띄게 줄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09년 여러분 대부분이 보셨을 영화 트랜스포머2에서 스키즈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스파크의 전신이 되는 쉐보레 비트 컨셉 차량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영화가 국내에 개봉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코드네임 M300 3세대 마티즈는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라는 이름으로 국내 시장에 런칭하게 되죠. 이전 세대들이 앞서 말한 이탈 디자인에 의뢰하여 만들어진 것과는 달리 이번 3세대 마티즈는 GM대우 내부 디자인팀에서 자체적으로 디자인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마티즈 브랜드를 유지하면서 해외에서는 GM 네트워크를 이용해 쉐보레 스파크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전세대까지 800cc였던 배기량을 1000cc로 끌어올리고 4기통 엔진으로 업그레이드하면서 더 강력한 힘을 냈습니다. 하지만 경차의 필수적인 경제성과 무게라는 측면에서는 3기통이 좀 더 경차에 어울렸는데 GM대우에서는 새로운 3기통을 개발할 여력이 없어 4기통 엔진을 울며 겨자 먹기로 가져다 썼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확실히 이전 세대들에 비해 주행 성능에 대한 평가가 좋았지만 차체가 커지고 중량이 늘어난 이후로 여전히 가속 성능에서는 좋은 평을 얻지 못했죠. 시간이 흘러 2012년 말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되었고 2013년에는 Powered by CTEC라는 trim이 새롭게 출시되는데 마티즈2의 흑역사였던 CVT 변속기를 다시 장착하였고 4기통 S-TEC 3 엔진은 75마력까지 개선되면서 다시 한번 모닝을 추격해보려 하지만 모닝은 이미 78마력에 가격면에서 모닝 터보 CVT를 따라잡을 수 없어 모닝에게 역량 밀리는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가격은 점점 올라 1,500만원을 돌파하는 trim까지 등장을 해버리죠. 스파크 EV도 있었다는 사실을 아시려나요? 가격이 3,990만원에 이동거리가 135km 정도였고 지원금도 거의 받지 못해 폭망해버렸다는 사실은 비밀로 해두죠. 그리고 2015년 현재 판매 중인 4세대 스파크가 출시됩니다. 1.0L 에코텍 엔진을 필두로 자트코 CVT 변속기를 채용한 powertrain을 가졌습니다. 75마력에 9.7kg 포스미터의 최대 토크를 제공하며 여기에 최고 속도는 시속 170km, 제로백은 13.9초를 자랑했죠. 자랑하진 않았습니다. 이전 세대 디자인의 개성 넘치던 모습이 사라져버려 조금은 아쉬운 디자인이 되었고 페이스리프트까지 이어지면서 가격은 점점 더 상승해 최고 trim의 가격은 무려 1725만원까지 상승해버립니다. 그러나 현 모델 스파크를 가지고 IIHS에서 진행한 충돌 평가에서 측면 충돌 부문, 상체, 골반, 다리 부분에서 A등급을 받은 것 외에는 모두 Good등급을 받아 충돌 부문에서 전체적으로 Good등급을 받았으며 유럽형 버전인 오펠 카를의 경우 유로 NCAP에서 별 4개를 획득했습니다. 경차치고는 아주 괜찮은 안전성을 보여준 셈이죠. 모닝이 유로 NCAP 테스트 결과에서 별 3개를 받은 것과는 대조적인 결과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또 많이 흘러버렸네요. 2021년 상반기에 다마스와 라보의 생산이 종료되면서 대우자동차 시절 만들어진 차종 중 유일한 차종이었던 구 마티즈, 스파크가 이제는 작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수출 물량도 없는 내수용 모델이 되어버렸고 full-size SUV, GMC 픽업 트럭을 가져오며 고급 차량으로 수익성을 노리는 GM에게는 알맞는 차량은 아니었죠. 그렇다고 이렇게 칼같이 단종하나? 그 운명은 어찌 보면 예견된 수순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선택의 폭이 줄어드는 게 매우 아쉽고 그나마 모닝, 레이, 캐스퍼라는 모델들이 남아있다는 게 다행입니다. 아주 많은 분들이 이 차를 보유하셨거나 거쳐가셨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 아쉬움이 진하게 남는 차량 마티즈이자 스파크, 스파크이자 마티즈였습니다. 1세대 마티즈의 광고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98년 가장 많이 판매된 차 마티즈. 99년에도 모두에게 사랑받는 1등 경차가 되겠습니다.
더 먹어.
안 먹어.
더 먹어.
안 먹어.
더 먹어.
안 먹는다니까.
아, 야, 어떻게 오토매틱이 수동보다 안 먹냐?
수동보다 안 먹어.
응?
요건 마티즈 CVT거든.
수동보다 기름 덜 먹는 오토매틱 마티즈 CVT.
와, 마술이다 마술.
마술이 아니라 기술이지.
세상을 사로잡은 기술 마티즈 CVT.
가속력도 예술이네.